야, 은창이! 뭐 찾아 먹겠다고 이 먼 데까지 왔냐?
여기가 멀긴 뭐가 멀어? 어디 서울만큼 먼가?
하, 요거 한마디도 안 지고 대드는 거 봐. 신고식 할 때 나도 있었어야 했는데 확.
아, 신고식은 왜?
양손에 빠따를 들고 그냥 우다다다 해서 들어오지도 못하게 했을 텐데.
아, 네, 감사합니다. 신고식 때 자리를 비워주셔서.
어쨌든 왔으니까 잘 놀다 가라고. 안에 있는 놈들은 다 취향이 아니라 네 옆에 죽치고 있어야겠어.
저리 좀 가서 동료들과 어울리시죠.
오, 그래? 그럴까?
그래.
싫은데?
그렇게 말할 줄 알았다.
요즘 울산 상황은 좀 어때?
뭐 특별한 건 없지. 주력은 다 서울로 갔으니까.
아예 남쪽에는 신경 꺼버린 건가?
글쎄, 소형이나 마산 쪽 얘기 좀 해보지 그래.
마산은 조직이 진출한 역사가 짧잖아. 정말로 척박한 신천지라고 볼 수 있지.
하지만 소형은 어마어마하게 적응을 잘 해가고 있다. 이런 얘기지?
넌 나를 어떻게 그렇게 잘하냐?
귀에 인이 박히게 들었잖아. 소형 자랑질.
잘난 게 있으니까 자랑질을 하지. 정은창, 너는 뭐 없냐?
쫄따구가 자랑할 게 뭐 있어.
그냥 푼돈이나 뜯고 가끔 얻어 터지고 그러지 뭐.
아이고, 그랬죠요. 은창이 저 터졌죠요.
하극상 한번 당해볼래?
은창이 화났죠요.
와, 진짜!
<laughs> 그래서 넌 앞으로 뭐가 될 생각이야?
장래희망 물어보는 거야?
그렇게까지 거창하게 들렸나?
별로 생각해보질 않았는데.
대개 조직에 들어오면 최소한 지부장 정도는 해보겠다, 이런 각오 있지 않나?
지부장 되면 뭐해?
와, 전국의 선진화파 꿈나무들이 들으면 화내겠는데.
꿈나무가 다 얼어 죽었어. 이 바닥에 꿈나무가 있게.
넌 참 말하는 게 희한하단 말이야.
뭐가?
일반적인 놈들하고 좀 다른 것 같아. 야망이 없잖아. 배알도 없고 근성도 없고 여자도 없고.
고만 긁을래? 나도 굳이 따지면 꿈이 없는 건 아니야.
오, 그래? 그럼 정은창 조직원의 꿈을 들어볼까? 뭐야, 말하기 싫어?
굳이 나눌 필요는 없잖아.
어허, 우리 사이가 좀 더 끈끈한 줄 알았는데.
글쎄, 난 소형이 어떤 사람인지 가끔 잘 모르겠더라.
못 본 지 오래됐다고 감을 잃었네 이게. 내가 어떤 사람이긴 소완국이잖아.
내가 언제 그런 거 얘기했어?
따지지 좀 마라. 아휴, 난 물 빼러 간다. 형 없다고 또 쫓아오지 말고. 잘 있어라. 다시 만나지 말자고.